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 인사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십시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좋은 배를 만들려면 무엇을 생각해야 된다고요? 잘 모르시는구나. 감사합니다. 예. <laughs> 바다에 대한 동경을, 이미지를 그려라. 바다를 그리워하도록, 큰 바다, 예, 큰 바다에 어떤 마음을 품도록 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큰 배를 제작할 수 있는 마음의 동기가 일어나서 그 배를 타고 큰 파도도 이기게 되는, 더 큰 파도도 넘게 되는 아름다운 모습들 가운데 배를 제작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되라, 저거 해야 된다, 이것도 해야 된다, 저것도 해야 된다. 참 하락한 게 많죠, 그죠? 그런데 그 이전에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이 있어요. 저 영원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동경이 있으면 이것하고 저것 하는 것이 귀찮은 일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의 일이 될 줄 믿습니다. 오히려 더 기대가 되고, 오히려 더 자랑거리가 되고, 오히려 더 설레임이 되는 것이죠. 영원한 도성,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들어가야 될 곳, 그곳을 사모할 수 있는, 그로 말미암아 그 사모함으로 주의 몸된 교회 아름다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사남전도회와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의 일을 할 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주님의 방법과 주님의 방식이 있다는 것이죠. 뭔가 공식처럼 대배면 뭔가 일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착착 들어맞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의 방법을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큰 전쟁 앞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사사시대에 미디안 백성들이 쳐들어오게 되었어요. 미디안 백성은 잔인한 백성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추수를 하려고 할 때 이 쳐들어와 가지고 추수할 곡식들을 다 가져가 버린 거예요. 얼마나 얄밉습니까, 그죠? 우리나라도 이 북방 쪽에 보면 여진족이나 거란족 이런 족속들이 뭔가 추수할 때쯤 되면 와서 곡식을 가져가 버려요. 외적들도 마찬가지죠. 왜구도 마찬가지예요.
추수 때만 되면 그래서 불안해서 산속에 숨거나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도 이 가나안 땅에서 이 미디안 족속들에게 그런 큰 피해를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백성들, 이 적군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전쟁을 하기 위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인 숫자가 32,000명이 모이게 된 것이죠. 32,000명이면 고대로 보면 굉장히 큰 숫자입니다. 전쟁하기 위해 군사가 32,000명이 모였다. 어마어마한 숫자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전쟁을 일으키시고 또 이끌어 가실 때에 32,000명 가지고 다 가지고 전쟁하신 것이 아니고 그 중에 10,000명 정도를 돌려보내라 라고 22,000명을 참 돌려보내라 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남겨진 사람이 10,000명 정도가 됩니다. 10,000명 정도가 되면 뭔가 전쟁을 제대로 해볼 수 있는 숫자가 될 수가 있는데 이마저도 하나님께서 많다라고 말씀하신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나오고 있어요. 10,000명 정도도 많다. 그리고 테스트를 통해서 이 중에 9,700명을 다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돌려보내라 라고 되어 있어요. 돌려보내라. 32,000명이 모였는데 남은 사람이 300명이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300명이 모였는데 이 300명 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전쟁을 하시겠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전쟁은 쪽수다 이런 생각을 하죠. 군대는 숫자죠, 그죠? 네. 그런 생각, 상식이 당연한 마음의 모습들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300명도 충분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일을 하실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나아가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일을 원하시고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하나님의 방법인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들만 데리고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순종하는 사람과 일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을 한번 잘 보십시오. 기드온은 원래 순종적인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사사기 6장에 보시면 기드온은 의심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건 믿기지 않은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나타나셔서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큰 용사여 라고 말씀하십니다. 큰 용사여. 우리 옆에 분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큰 용사이십니다. 굉장히 뜬금없죠, 그죠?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기드온을 보고 큰 용사여라고. 그런데 이 사사기서를 잘 보시면 기드온이 이것 피해가지고 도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숨는 모습을 보게 돼요. 움츠리는 모습을 보게 된단 말이죠. 원래 겁이 많은 사람이에요. 원래 싸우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원래 다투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죠. 드러나기를 싫어하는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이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을 하나님께서 큰 용사여 라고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놀랐겠어요. 싸움 제일 못하는 애한테 가가지고 네 학교 짱이지 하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옛날 이야기를 잘 모르신 것 같은데, 그죠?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큰 그거죠. 네가 큰 싸움 제일 잘한다면서, 여기서 믿음이 제일 좋다면서, 이런 이야기 들으면 얼마나 뿌듯하기도 하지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주눅이 들겠죠. 이 기드온은 드러내기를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큰 용사라고요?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을 알게 해달라고 어떤 증거를 달라고 합니까? 솜, 양털을 뭉치를 마당에 다 둡니다. 그리고 난 뒤에 내일 아침에 이 솜털만 푹 이슬로 젖으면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이 음성을 들려주신 것을 내가 확실히 믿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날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당에 양털만이 이슬에 젖는 일이 일어났어요. 제일 먼저 누가 놀랬겠어요? 기드온 지가 놀랬죠. 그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자기가 내뱉은 말대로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말대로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또 의심을 하게 됩니다. 이제 다시 뭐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반대의 이야기를 또 합니다. 마당 젖든지 솜 젖든지. 그렇죠? 이 두 가지를 얘기할 때 하나님이 다시 이튿날 들어주셔요. 깜짝 놀란 것이죠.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부르심이 확실하다는 것을 6장에서 이제 드디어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나팔을 불매 32,000명이 모이게 되었어요. 32,000명이 모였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큰 일이었어요. 아마도 기드온은 이 32,000명이 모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드디어 이 미디안 족속을 완전히 쳐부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웬걸요, 하나님께서 수만 명의 백성들 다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사람도 돌려보내고, 또 이 서서 무릎 꿇고 개처럼 핥고 있는 여러 사람들 다 돌려보내는, 몇 명만 남았어요? 300명만 남았어요. 그런데 이전에 기드온 같으면, 아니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32,000명 겨우 모았는데 왜 이러십니까? 충분한 원망과 충분한 의심과 충분한 저항을 할 만한 그런 입장이에요. 그런데 6장에서의 기드온이 아니라 7장에서의 기드온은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기드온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요구, 하나님의 요청에 어떤 원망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묵묵히 기다리고 있는 순종하는 자로 나아가고 있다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의 방법을 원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에, 어떤 일을 감당할 때에 그래도 주의 일이면 사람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돈 좀 있어야 되지 않나요? 그래도 쪽수인데 사람 몇 명 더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 저도 볼 때에 작년에 이렇게 특송하는 거하고 원래 이렇게 특송하는 거하고 달라요. 훨씬 좋아 보입니다. 그죠? 예, 우리 회장님이 열심히 모았는지 모르겠지만 참 대단하네요. 그죠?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모습들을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 이건 우리의 기대이죠. 하나님은 숫자 가지고 일하시지 않는다는 사실. 우리는 다시 한번 바라보고 인정해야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역에 일할 때에 우리 구역에는 노인들만 밖에 없어요. 이런 분들이 좀 종종 있어요. 그죠? 구역장들이. 우리 구역에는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저기 멀리 경산까지 가야 되고, 경산 앞에 시지고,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부담이. 그죠? 우리 전도에는 일할 사람이 없습니다. 낮에 올 사람도 없고 형편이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교회 학교는 어떻습니까? 교사가 없어요. 교사가. 또 교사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요즘 애가 없어요.
아까 우리 어느 집사님 제가 어린이집 잘 되고 계시죠? 하니까 애가 없어요, 애가. <laughs> 마찬가지죠, 그죠? 우리는 늘 숫자에 민감해요, 숫자에. 그 숫자가 뭔지 숫자에 굉장히 민감하죠. 제일 민감한 사람이 누굴까요? 목사입니다, 목사. 저도 큰 교회에 있어 보니까 예전에 몇 명, 몇천 명 전도 숫자 달성하고 나니까 그 다음 팀장 되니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금식하기도 하고 팀원 보고 막 쪼기도 하고 덜덜덜 뽑기도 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숫자가 뭔지, 그죠? 우리는 보이는 것에 민감합니다. 보이는 숫자, 보이는 군사, 보이는 무기, 보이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갖춰있는 스펙들, 이걸 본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중심이 뭐예요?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 어떤 것의 순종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기드온처럼 32,000에서 10,000명으로 떨어지고 10,000명에서 300명이 떨어져도 주님만 의지할 수 있는 순종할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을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 데리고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 거예요. 그 사람이 300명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남전도회가 그런 주님 눈에 들어가는 300의 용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남자 이야기로 이렇게 적었다가 처음에 이건 깡패 이야기도 아니고 <laughs> 너무하겠다 싶어서 그냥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십시오 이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전도회 사남전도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사남전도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방식의 첫 번째는 주님 앞에 순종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라도, 그죠? 그게 되어 있으면 주님은 기드온을 통해서 큰 용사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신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큰 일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숫자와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떤 말씀이라도 순종할 준비가 되는지 이것을 먼저 점검할 수 있는 우리 사남전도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어요? 순종함으로 돌다가 무너졌잖아요. 그죠? 홍해가 어떻게 갈라집니까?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만 했는데 이 홍해가 갈라진 거예요. 이 요단 강물이 어떻게 멈추게 됐습니까? 순종함으로 제사장이 먼저 들어갔을 때에 순종의 그 길로 인하여서 요단 강물이 멈추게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스펙 바라보지 마세요. 누구 몇 명 들어오니까 이것 때문에 너무 기뻐하거나 즐거워할 필요도 없어요. 사람 많고 적음 때문에 기뻐하고 또 즐거워한다면 우리 기준이 항상 사람이에요.
우리의 기준은 주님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이 천을 감당한다고 되어 있어요. 이 약한 자가 강국을 감당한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다윗 한 사람이 이 블레셋 전체를 감당하잖아요. 할렐루야. 그런 우리 사남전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많이 모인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주의 말씀에 오늘도 순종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가, 순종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순종으로 반응하고 있는가, 이것을 보시는 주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주님 앞에 그 눈에 합당하게 드는 우리 사남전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모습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주의 일을 할 때 주의 방법은 어떤 모습일까요? 주님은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300명의 이 용사들을 한번 잘 보십시오. 잘 분석해 보면 이들이 독특한 것을 보게 돼요. 오늘 본문에 이 보시면은 5절부터 6절, 5절부터 6절까지 보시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5절부터 6절 시작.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서서 물을 어떻게 먹는다고 되어 있어요? 손에 이렇게 쥐고, 그렇지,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잘 마셔지겠습니까? 서서 이렇게 물을 떠서 이렇게 하는데 물이 어떻게 돼요? 흘러버리죠. 잘 못 마셔요. 물 마시는 게 목적이 아니고 뭐예요? 경계가 목적이에요. 경계. 센스가 있는 것이죠. 군사의 제일 기본이 뭡니까? 경계예요. 방비인 것이죠. 이 300명은 혹시 골짜기 넘어 있는 미디안 군대가 300명이라는, 또 때로는 이 10,000명이라는 것을 숫자를 얕보고 언제든지 쳐들어올 수 있다. 이게 제일 우선순위였다는 거예요. 군사로서, 이 군인으로서의 제일 중요한 군인으로서의 센스를 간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나머지는 어땠습니까? 오든지 말든지 어떻게 해요? 개 핥는 것처럼 헐떡헐떡 마셨어요. 무릎을 꿇고 마셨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고개를 숙이고 좌우를 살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죠? 뭐예요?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이죠.
주님 앞에 쓰임받는 군인은 무엇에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 이 10,000명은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는 것만으로 주님은 주의 일을 감당시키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 경계할 줄 아는 사람, 깨어있는 300명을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일을 할 때에 무엇보다도 얼마나 준비되었는가, 이걸 보시는 거예요. 동료 목사님의 딸 이야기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대학교를 나왔어요. 그런데 얘가 이 취업을 해야 되는데 취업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 얼마나 걱정이 되겠습니까? 실컷 이 좋은 대학에 보내놨더니만 이 취업을 해가지고 좀 효도도 좀 하면 좋은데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졸업을 하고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자기의 부족한 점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 반드시 세계적으로 여러 회사에서 자기를 뽑겠다라는 생각들이 들더랍니다. 그리고 그걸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기업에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필요한 인재로서 나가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부모에게 했다고 하면 부모가 얼마나 걱정도 되겠지만 얼마나 참 뿌듯하겠습니까? 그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언제든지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준비만 되어 있으면 언제든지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준비된 교회는 주님께서 언제든지 사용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와 우리 사남전도회가 바로 그러한 준비된 은혜의 전도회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군사적으로 봤을 때는 군사적인 센스가 있어야 돼요. 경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용맹할 줄 알아야 돼요. 무기를 다룰 줄 알아야 돼요. 전략을 짤 줄 알아야 됩니다. 명령에 복종할 줄 알아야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이 준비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도 믿지 않는데 전략을 아무리 짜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의 전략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방법들이 나타나기 위해서 믿음이 준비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준비되면 그 믿음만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사남전도회가 바로 그런 믿음에 준비되어 있는 은혜 우리 귀한 전도회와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자신의 무기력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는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기 원하시는 준비된 사람, 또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사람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위대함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나 자신을 믿지 않는 사람이란 거죠. 옆에 분 한번 째려보지 마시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믿지 맙시다. 여러분, 사람을 믿으면 안 돼요. 우리 안에 계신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으셔야 돼요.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우리의 경험을 믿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스펙과 실력을 믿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이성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방식, 가치를 믿을 수가 없어요. 왔다리 갔다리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을 때는요, 태산과 같은 높은 그 산도 옮길 만한 것처럼 보이지만 어떨 때는 어떻게 됩니까? 엘리야처럼 숨어가지고, 그죠? 나의 숨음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라 이러면서 잠적해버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농후한 사람들이죠. 절대 우리 자신을 믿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어떤 무기력한 자이고 어떤 연약한 자이고 어떤 죄 가운데 거하는 자인지를 분명히 알고 우리를 그래도 건지시고 그래도 불러주시고 그래도 사랑하여 주시고 그래도 사용하여 주시고 그래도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요. 이게 바로 믿음인 것이죠. 이러한 자를 주님이 사용하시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300명, 우리가 봐도 적은 숫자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면 한 명이 1000명 아니 10,000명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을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는 절대 보이는 것으로 묵상하고 보이는 것으로 무엇보다 우리의 무기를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함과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무기로 삼는 은혜의 우리 귀한 전도회와 모든 교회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 주님께서 온 땅 가운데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유일한 방법으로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습니까? 십자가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십자가의 방법은 당시에도 무식한 방법이고 미련한 방법이었어요. 죄수 중에 제일 극악한 죄수가 달리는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은 십자가에 미련한 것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 많은 백성들을 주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의 도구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나고 예쁘고 아니면 뭔가 주님 앞에 공덕을 쌓고 헌신을 잘하고 믿음이 좋아서 그렇게 부르신 게 아니에요. 일방적으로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놀라운 은혜의 사랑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연약한 자들, 미련한 것들로 인하여서 강한 자들에게 본보기가 되어주기 위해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아름다운 도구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300이라는 이 메시지와 300이라는 숫자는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50명이라도 아니 10명이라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무기로 삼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어떤 일들과 어떤 사역이라 그 주님의 위대하심을 붙들고 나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는 할 수 없죠. 그러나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연약하여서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위대하시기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왜 모세를 80세에 불러주셨을까요? 그렇게 똑똑한 모세, 40세면 정말 왕자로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모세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다 놓쳐버렸던 80세에 그 시골 미디안 광야에 목동으로 살고 있던 그 잊혀진 40년 뒤에 이 모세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하심만을 기억하고 자신의 육신의 힘을 의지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만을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지팡이가 필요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지팡이로 쓰임받는 우리 사남전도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